오늘은 더운 여름에도 시원하게 착용하기 좋은 모브잇의 자체 제작 아이템을 소개할게요. 메가슬림 물결 브라렛입니다. 이 제품은 정말 얇은 메쉬 텐션 원단으로 제작되었어요. 너무너무 가벼운 무게감으로 입은 느낌조차 들지 않는 브라렛입니다. 신축성 좋은 원단이 몸에 착 달라붙어서 삐져나오는 살 걱정 없이 매끈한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. 특히 땀 흡수율과 통기성이 좋은 에어홀 패드가 내장되어 있어서 한여름에도 찝찝함 없이 착용하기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. 사이즈는 스몰부터 투엑스라지까지 다섯 가지 사이즈로 브라 사이즈에 맞게 컵 사이즈도 달라지기 때문에 큰 컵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컬러는 스킨, 핑크, 라이트 블루, 블랙, 부담없는 컬러감으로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이에요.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는 여름, 시원한 메가슬림 브라렛으로 뽀송한 여름 보내자고요. 안녕.